음. 셋째 날 아침인가요? 지금 준비하는 게?
Yes.
네, 셋째 날 아침이고요. 오늘 코디가 좀 마음에 드네요. 또 열심히 친구들의 여행을 찍어보겠습니다. 민준 씨 나가기 전에 한마디.
오늘도 싸우지 않고 다 같이 행복한 여행 됐으면 좋겠습니다.
왜 자꾸 착한 척 하세요?
너보다 착합니다.
나- 나가 보실까요?
화장실 갔다 온다며. 진짜 쓰고 있더라 세트.
어, 그 조회수 조회수 조심하면 되겠다.
아니 민기, 저 저 잘 돼 있어 아저씨?
어. 저 약간 장애인 화장실 그런 그 넓어.
네? 좋은데?
아 근데 내, 그 변기 내리는 키를 그 뭐냐 일본어를 모르겠어서 그냥 나왔는데 똥 안 싸고.
민기 씨 어제 사용 후기 좀 어제 새벽 2시까지 안 잤다는 소문 있던데.
어제 안 했, 어제 안 했다고. 오늘을 위해 지금 참고 있다고.
아 오늘 찍고 있는 거예요? 아니 그 수분 크림 후기 말한 건데 무슨 생각하신 거예요? 자 승아 씨 오늘 하루 저희 일정 컨셉이 어떻게 되나요?
왜 항상 저한테 물으세요?
네?
왜 항상 저한테 물으세요?
아 약간 저희 약간 대장급이잖아요. <laughs> 아니 아니 뭐 틀린 말은 아니잖아. 너가 의사소통 다 하는데 뭐 어떻게?
말만 대장이라고 해놓고 나한테 귀찮은 거 다 떠넘기는 거잖아.
아 원래 감투 쓰고 막 이런 자리가 힘든 법이야. 어? 네 하라주쿠 예, 휴먼메이드 가서 저희 지금 키링 업자 씨발 두 명이나 있거든요. 예, 예, 그 사람들 키링 좀 사고 거기 주변에 오늘 근데 1월 2일이잖아요. 문을 열까요? 그 옷 쇼핑하는 데들이.
좀 찾아볼 노력을 하세요. 저한테 물어보지 말고.
아 이거 방송용 멘트잖아. 민기 씨 어제 찾아왔어요?
너 안 찾아봤는데.
아, 키가 개 빠졌네요.
휴메밖에 안 봤잖아. 알아서 할게요.
확실히 키링 업자들 답습니다. 예. <laughs> 휴메밖에 확인 안 했구만. 여러분 하라주쿠에서 만나요 한번 해봐.
이번에 옷장 던졌잖아.
어?
이번 학기 던졌잖아.
아, 그 보고서. 아,
아, 아 민기 그 대장님이 안 해주니까 네가 좀 대신해줘.
어? 뭐가?
여러분 하라주쿠에서 만나요 한번 해줘.
하라주쿠에서 만나요?
그 민기 씨, 저희 오늘 점심은 언제 먹어요?
어? 나 모르겠는데. 그 레전드 사이온 국말에 먹는
사이온 국 마렵다고?
어.
그 무고한 시민들을 이렇게 무참히 짓밟을 예정인가요? 민준 씨, 민준 씨, 지금 휴먼메이드로 가는 발걸음이 굉장히 가벼운데요.
아 너무 좋아요. 너무 귀가 못지합니다.
지금 돈 벌 생각에 지금 문해가 도키도키 하신가요?
예.
누구 맘대로죠?
제 맘대로.
이게 왜 있지? 옷이 좀 있어요. 아무튼 저희는 쇼핑하고 키링 사러 오겠습니다. 각오 한마디. 빨리 각오 한마디.
아, 많이 사 많이 사올게.
아 진짜 족같다. 각오 한마디.
다 털어오겠습니다.
그래 이렇게 이 정도는 해줘야지. 아유.
민지 씨, 저 없, 없어서 어떡해요?
너무 우울한데요.
저희 휴먼메이드 갔는데 길 하나도 없잖아요. 옷만 조금 입고.
내일 내일부터 남은 날까지 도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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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겠습니다.
여기 뭐야? 팬디?
아무튼 기분이 좀 우울하신가요?
이거 아니? 팬다?
많이 우울한데요.
그래서 지금 저희 스투시 가고 있잖아요. 전 세계 스투시 중에 한국이 제일 싸다네요.
그건 충격이네요. 저 일본이 제일 쌀
예.
어 마츠모토 키요시 되게
줄 알고 일본 오면 스투시 하나 장만하려 그랬는데
아니 그 스투시 도쿄 이런 거 사고 싶었는데 그런 게 이제 안 나온대요.
아
그런 거는 솔직히 사도 되잖아요. 비싸도.
그쵸. 바로
어디지? 여기야?
이게 스투시 그림? 야, 스투시도 약간 중국인 좋아. 중국인 좋아해?
오, 와. 확대해 볼까요? 이거 신기한데? 한국이랑 다르게 위에서 총이 내려오네. 짱 신기한데? 민기 씨, 제 상황 설명 한번 해주세요. 저희 좆됐어요. <laughs> 휴먼메이드 갔다가 리얼 맥코이 갔는데 사이즈 없어.
사이즈가 없는 건 뭐야?
리얼 맥코이 갔는데 나한테 다 너무 크 작대. 못, 못 입는데. Can I try this? 해봤는데 too small 이러면서 안 된다는데.
진짜 열, 열삼분이나 걸어서
그래서 지금 존나 걸어가지고 그 카츠노 먹으라는데 또 닫아 있어요. 지금 그냥 컨텐츠 존망했습니다. 민기 씨 이거 좀 한마디 좀.
음. 일가.
개망 개망.
민준이 표정 안 좋은데 너무?
아 너무 좋고 너무 좋아.
집착나는데요? 민기 씨. 지금 제가 볼 때는 오늘 간 데 중에 한 다섯 개 갔으면 한 세 개가 이 모양이었거든요. 지금 저 맞긴 해요.
아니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뭐.
예. 1월 2일이니까 어쩌겠습니까? 예.
쉬어야지.
일본 사람들 쉬어야죠. 기압이 좀 많이 빠지긴 했네요.
어 고질라. 오.
오, 오, 오. 아니, 아 이게 눌러졌네. 아 이거 우는 거 아니야?
아니 안 시켜야 돼.
나 아니. 나 N N M.
매운 매, 매운 매운 덮밥이라는
아, 아 이거 아니다.
이게 이게 맵지예요?
어, 아씨.
오.
아,
왜, 왜, 왜 여기
야 이거 맛있겠는데.
이거
뭔데 보자.
와. 여기 베개추한데 굉장히 가성비인데?
이거 뭐야?
차슈
사실 와.
어, 이거 마파두부?
어 이거
나도.
야, 이게 빈티? 아이고야. 아니, 야, 양이 개 많은데? 아, 몰라.
아 이거 레전드 푸파인데.
음.
휴지 필요해. 어,
그지? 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민기 눈치 보는 거 존나 웃기네. 아.
어 뭐야? 아, 나, 나, 나 하자.
안정 없어 여기는.
ここだと水平線が抜かれまさにあなたの希望が崩れ落ち
너와 나 사랑했던 날 모두 이젠 너의 기억.
그리며 말했던 곳 이제 여행을 떠나야 하 の空でさっぱり来てないんだろうわざとこぼさい見逃す気 Hey hey
答えて誰かいませんかずっと探しても答えない
行ってしまったのいつも探すんだよ。
민기 씨,
네?
신발 구경할래 니네?
아니 나 신발 안 사도 돼. 어.
아 민기 씨 저희 지금 어디 가요? 그래서
환락의 거리로 다시
아, 아
아, 저
2차
2차 2차 전쟁 아직은
아니요, 아니요, 저 ABC 마트 신발 구경.
2차 2차.
아직 승환이랑 승준이 형은 지금 피곤해서 가졌고 이제 저희 세 명이서만 남았는데 저희 잘할 수 있을까요?
구글맵만 있다면 전 세계 어디든 공짜로 갈 수 있습니다. 자유롭게.
오케이, 한번 믿어보겠습니다. 클럽인가요 여기?
맞는 것 같아.
클럽이네. 뉴 나이트 클럽.
돈 내고 가야 돼. 와 여자는 5천 원인데 남자는 만 원이야.
와. 수지 관리하려고 또 이제.
뭐 얘기한 거야?
완전 일본 거리입니다. 민기 우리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아?
아, 예, 그냥 뭐, 니 찍은 거 보고 인사 안 돼?
뭐래? 뭐래?
맞아, 맞아. 얘 찍은 거 보고 아, yes, nice, 어,
아, 아 약간?
아니 나 진짜 아까 나 구경하는 게 너무 왜냐면 진짜 진짜 그걸 가나 안 가냐가 너무 궁금했었는데
아 근데 진짜 아 그냥 그 끝까지 관찰례는
아.
어, 어, 아니, 아니 승환이가 너무 약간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.
했어야 되는데
왼쪽 왼쪽도 심각한데?
뭐 먹고 싶으면 먹자 뭐가?
어?
쓰레기?
어, 어.
와.
이?
아, 여러분 저런 거 하면 안 됩니다.
저, 저런 거 너무 좋아요. 大好き. 어, 어, 어.
왜 좀 있어?
좀 있는 것 같은데?
뭐.
어, 저 앞에. 저, 저, 말 건다, 말 건다.
아니, 안 맞아, 맞아, 맞아. 저, 저,
말 건다, 말 건다, 말 건다.
맞네. 약간 저녁 때인가 사람이 좀 보이네.
야, 이쁜데? 아,
야, 아, 약, 야쿠자 형님들 오셔서.
아이, 거라.
일단 꺼봐, 일단 꺼봐.
그래?
잘못하면.
슛? 아닌 것 같은데?
어.
오 잠깐만. 아 근데 이거 진짜.
아, 수아 이거 100엔만.
오 야야야야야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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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야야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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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진짜 이거
어, 됐다, 됐다, 이거 됐다, 됐다, 어, 됐다, 이거. 어, 야, 이거 진짜 해야 된다, 이거는.
야 이거 진짜 안에 이거
아, 이거 진짜 해야 돼.
아니, 하나 떨어졌는데.
아 이거 막혀서 아니 떨어진 순간 똥싸게 올라왔어.
어.
아, 이거 진짜 해야 되는데, 이거는.
아, 됐다. 일단 그만하자.
아까운데?
야, 진짜.
아 이거 딴 사람 먹는다.
그니까.
딴 사람 먹으라 해. 나 돈 너무 많이 썼어. 아, 찍고 있어, 찍고 있어. 지금. 오, 된다, 된다, 된다.
어 아니 근데 네 개나 했는데 이게 안 돼?
옆으로 밀.
아 이때까지 일본에서 한 것 중에 시간 제일 오래 걸린다. 아 네, 나 뒤 민기 뒤에서 허커할까?
아니 저쪽에서 살짝 어 어 어 어.
아, 아 하지 마.
괜찮은 것 같은데요?
밀어줘. 응 뒤에 보여.
뭐야 세 개, 세 개.
뒤에다 놔볼까 이번에?
아 뒤에다 놔도 돼. 내가 마지막에 뒤에다 놨는데 괜찮긴 했어.
지금.
아, 오, 야, 될 것 같은데? 아, 아. 아 진짜 거의 다 됐는데.
이거 2만 원 넣으시면 돼요.
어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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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큼 안 넣었어.
진짜요? 아, 야, 근데 이거 진짜 다 뽑아야 본전인데 이제.
어, 어, 어.
오, 야 된다, 된다, 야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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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된다, 된다.
아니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
아 진짜 된다, 진짜 자리 좋다, 자리 좋다, 자리 좋다, 자리 좋다.
하지 말라고, 하지 말라고.
아 된다, 된다, 된다. 아 돈 넣어, 돈 넣어, 야 돈 넣어. 밀어이. 오, 오,
오오오오오오
야, 야, 이 새끼 이거 일부러 지금. 야, 야 진짜 된다.
오.
야 진짜.
야, 이거 한번 더 하면 돼. 한 번 더 하면 돼.
아이 진짜 된다 이거. 이거 진짜 된다. 아 씨발 존나 웃기네. 나 정신 나가버릴 것 같아.
쌈마. 아 미안 미안 미안.
아 민기, 아 나 그냥 넘어지는 척하면서 이거 세게 존나. <laughs> 아니 승준이 승준이 형이 내 말 걸고 넘어지는 척하면서 이거.
지금.
응기.
오.
네.
아니 얼마나 뽑아?
아니 이거 갈 수 없어. 이러고 이러고 어떻게 가?
야 이거 어떻게 못 가고 어떻게 가?
이러고 어떻게 가냐고.
아, 아, 나 그냥 진짜 나 그냥 나 그냥 진격의 거인 할게. 아 진짜 진짜 진격의 거인 할게.
아니 아 일단 일단 100원 더 넣을게.
아 나 여기 진짜 추방다.
아, 아
이게 다야?
아니 더 있어 더 있어 많아.
아니. 씨. 아 많이 뽑긴 했다. 아 넣어놔 넣어놔 넣어놔.
아니야 아니야 5만 원짜리 줄거 이제 5만 원.
다요. 아니 아 로이스 먹으면 될 것 같은데.
이거 하나에 100, 100엔도 안 해.
재밌었잖아.
맞긴 해?